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다가 너무 답답해서 산책하러 나왔어요. 진짜 너무 답답하다. 아까 시장에서 사온 프리지아 꽃은 여기다가 이렇게 꽃병에 담아서 놔뒀어요. 한 단밖에 안 샀더니 조금 흩어지는 느낌이어서 거기서 포장하실 때 준 이렇게 노끈을 이렇게 같이 묶어서 조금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이제 조금 아까보다도 좀 꽃이 핀 것 같아. 그죠? 너무 이쁘다. 집들이 선물 받았던 담금주 세트인데 오늘 한번 담아보려고요. 이거는 딸기이고 이거는 야관문이었던 것 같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파인애플, 파인애플 주예요. 그래서 오늘 장 볼 때 이 담금주도 사왔어요. 이제 한번 담금주 담아볼게요. 저기 선이 있는 데까지 하면 되는 건가? 조그마한 선이 있긴 한데. 음, 이게 설명서가 있었는데 제가 설명서 <laughs> 버려가지고 일단은 그러면 한바탕 설거지 끝냈는데도 아직 집안일이 끝나지가 않아. 그래도 하이에나 보고 한 조금만 더 쉬려고요. 좀 쉬고 올게요. 뿌듯한 나의 담금주. 히히. 이거 좀 특이한 모양의 포도? 포도류라고 들었는데 어, 블랙 사파이어라는 거봉류 중에 하나래요. 조금 당도가 더 세고 맛있다고 해서 사와봤거든요. 아, 소시가.
이렇게 곤약밥 지은 걸로 유부초밥하고 된장찌개 데펴서 먹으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예쁘다. 자기가 더 활짝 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적당한 크기만큼 잘라서 넣어줍니다. 저희 집게 조금 김치가 많이 삭아서 설탕을 조금 넣어주도록 할게요. 신맛이 너무 강할 것 같아서 이 정도? 그리고 초록마을에서 산 해산물 버섯가루예요. 이거를 조금 넣어주면은 감칠맛이 돌 것 같아서 한번 넣어볼게요. 어이구, 너무 많이 넣었다. 김치 양의 반만, 반절 정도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일단 반절 정도만 넣어볼게요. 얇게 낼 거예요. 느린마을 막걸리랑 같이 먹을 거예요. 오빠 한 입 먹어봐.
너무 맛있겠다.
바삭하게 됐으면 좋겠다.
응. 간장 없이 먹어도 되지?
어. 김치 양념 있어가지고 짤 거야.
응.
앞접시 갖다 줄까?
응. 그래서
뜨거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어, 한입 먹어볼게. 바삭해?
응.
잡아줘.
엄청 맛있어.
음.
응.
오늘 아침으로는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려고요. 이게 지금 식빵, 샌드위치, 딸기잼. 이거는 청란이에요. 신기하죠? 약간 청색을 띠고 있어요. 그리고 에멘탈 치즈. 계란이 약간 청색을 띠고 있어요. 신기하다.
어.
어.
뭐래?
얘기해도 돼?
응. 응, 내가 이걸로 먹을게.
괜찮아? 아무거나 먹어.
그지?
응. 맛있겠다.
응. 먹어볼게.
네. 맛있겠죠?
응. 점심에 이용해서 잠깐 산책 나왔어요. 햇볕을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순두부 아이스크림 샀어요. <laughs>
촬영이 안 되고 있었는데요?
그래?
응.
아이고, 아니네. 지금부터라도 찍어야겠다.
응.